나는 사탄, 초등 이 학년. 으악.
사탄아, 너는 하늘의 법을 어겼다. 네가 죄를 지은 그 남자의 아들로서 일 년간 살아가라. 한 남자의 아들로 순종하며 살아라. 그 자의 집으로 찾아가라. 그의 마음은 내가 열어 너를 영접하게 하겠다. 너의 능력은 봉인되었다. 그 남자에게 순종해야만 일 년 뒤 다시 세상의 신으로 돌아올 수 있을 것이다.
으그그, 온 세상을 속인 나인데 고작 그 일 하나 했다고 그놈의 아들로 살아야 한다니 분하다. 그렇게 나는 일 년간 성경기록 만화소설 작가의 아들로 살게 될 운명에 처했다. 나는 최대한 불쌍한 얼굴을 하고 그의 아파트를 찾아갔다.
집을 잃어버렸어요.
하나님의 은혜로 그자의 마음이 열렸고 그는 나를 받아들였다. 그는 만화소설을 쓰는 작가였다. 나는 이미 그를 잘 알고 있었고 그의 아내는 자연스럽게 나의 어머니가 되어 있었다. 나는 아홉 살 나이에 몸으로 내려왔기에 어쩔 수 없이 초등학교 이 학년으로 학교를 다니게 되었다. 이제부터 펼쳐질 험난한 지옥 같은 일상. 그때 나는 불행한 미래를 상상조차 하지 못했다. 내 마귀의 능력은 완전히 봉인되었고 나는 평범한 초등학교 이 학년 아이일 뿐이었다. 그 남자의 아내는 영어, 수학, 한문 학습지를 모두 신청했고 일주일에 세 번이나 그 아파트에서 수업을 받아야 했다. 거기다 매일 숙제까지 있었다. 그 여자의 잔소리와 관리에 시달렸다.
빨리 숙제 안 해? 몰래 게임하고 성경기록 만화책만 볼 거니?
나는 사탄인데 이런 수모를 겪다니. 하지만 어쩔 수 없었다. 지금 나는 그저 평범한 초등학교 이 학년일 뿐이니까. 태권도, 피아노, 미술 학원까지 나의 하루는 쉴 틈이 없었다. 나는 어머니에게도 순종해야 했다. 아버지의 아내로 동등한 권세가 그녀에게 있기 때문이다. 어머니라니, 내가 왜 그 여자를 그렇게 불러야 한단 말인가? 사실 이 세상, 이 모든 시스템은 내가 만든 것이다. 남자와 여자가 모두 돈을 벌어야만 살아갈 수 있도록 만들어버렸다. 여자가 자녀를 돌볼 틈조차 없게 만든 구조. 학업과 일들에 지쳐 만족과 자유를 누리지 못하게 했으며 회초리를 들지 못하게 하고 자기 자신을 위해 사는 문화들. 결국 아이들은 방치되고 망가지도록 설계했다. 아이들이 성경을 가까이 하지 못하도록 했다. 선생님의 권위를 죽이고 주입식 교육 프로그램을 돌리고 집에서는 스마트폰과 게임만 하도록 집값을 폭등시켜 사람들을 이 땅에 집착하게 만들었지. 모든 게 내 계획이었다. 내 작전은 완벽하게 성공했다. 하지만 지금의 나는 괴롭기만 하다. 쉼없는 날들, 수많은 학습지와 밀린 숙제들, 책일, 이 짓을 일 년이나 하며 살아야 한다니. 내가 만든 풍조, 그 피해를 내가 받고 있다. 아, 진심으로 짜증난다. 미칠 지경이다. 학교 수업이 끝나고 퇴근길, 우연히 나의 예쁘아를 마주쳤다. 그녀는 공주신녀라 불리는 존재였다. 인스타 사진은 거짓말이다. 믿지 말자. 과거 마귀였던 내가 보낸 악령들이 지금도 그녀 안에 머물고 있었다.
대장님, 소식 들었습니다. 인간이 되셨다면서요?
그래, 요즘 너무 힘들고 피곤하다. 날도 덥고 하니 아이스크림이나 하나 사다 줘. 초코 맛으로.
내가 지옥의 군주였는데 지금은 초코 아이스크림을 사달라 해야 하는 처지라니. 게다가 입맛마저 초등학교 이 학년 수준이라니 어이없군.
근데 어머니가 못 먹게 하신단 말이지. 빨리 먹고 미술학원 가야 해. 흑흑.
대장님, 조심하셔야 합니다. 부모님께 순종을 안 하면 다시는 사탄으로 되돌아갈 수 없습니다. 그런데 대체 어떤 실수를 하셨기에 하나님의 법을 어긴 겁니까?
그자를 참을 수 없었다. 성경기록 만화 소설 그자를.